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돈이 바닥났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바로 지금이 해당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것은 연도별 미국 정부의 재정적자 추이를 나타낸 것인데요. 미국 정부는 들어오는 세입 대비 나가는 세출이 항상 많기 때문에 만성적인 재정 적자를 앓고 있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는 세금만으로 모든 지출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국방, 사회보장, 의료, 교육 등 여러 분야에 대한 지출을 하면서 나라 살림을 꾸려가야 하는데 미국 정부는 늘 돈이 없기 때문에 부족한 돈을 국채를 발행하여 조달을 합니다. 그런데 국채를 발행할 때 상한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채 한도입니다. 너무 많은 부채를 조달하게 되면 정부의 재정 건전성이 훼손되기 때문에 이를 법적으로 제한해둔 것입니다. 현재의 부채 한도는 삼십육조 달러로 정해져 있고 지금은 이 한도에 도달했기 때문에 미국 정부는 신규로 국채를 발행하여 자금을 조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하여 재무부는 항상 현금성 잔고를 쌓아두고 있습니다. 부채 한도에 도달하여 국채를 발행하지 못할 경우 현금성 잔고를 이용하여 나라 살림살이를 영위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것은 티지에이라 불리는 재무부의 현금성 잔고입니다. 재무부는 이천이십사 년 내내 팔천억 달러의 현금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부채 한도에 도달했을 때를 대비하여 현금을 모아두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연초부터 미국 정부의 삼십육조 달러 부채 한도에 도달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국채 발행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무부는 어쩔 수 없이 모아둔 현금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 맨 오른쪽 부분을 보시면 갑자기 현금이 크게 증가된 것을 알 수 있죠. 제가 알기로 사월 달은 미국에서 세금을 걷는 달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이 유입되면서 현금성 자산이 증가되지 않았을까요? 이십삼 년 사월 달에도 이십사 년 사월 달에도 항상 이 시기에는 세금 유입으로 인하여 재무부의 잔고가 증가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 재무부 잔고가 다시 감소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결국 부채 한도 증액을 통해서 미국은 또다시 국채 발행을 해줘야 나라 살림을 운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재무부의 특별 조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부에서 부족한 돈을 계속 재무부에서 빼서 쓰다 보니 재무부가 보유한 특별조치 한도 삼천칠백육십억 달러 중에서 현재는 육백억 달러만 남은 상황입니다. 초록색 선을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재무부에 돈이 많이 남아 보이지만 한도가 줄어드는 속도를 보세요. 보름 만에 천억 달러씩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정부는 부채 한도를 늘려줘야만 살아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화 부서 도지를 활용하여 정부 지출을 최대한 줄이려고 노력했던 것이 아닐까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부채 한도는 늘 협상이 되곤 합니다. 민주당도 미국 국민이기 때문에 무조건 부채 한도 증액에 대해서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어느 정도 얻어내면 부채 한도 증액에 합의를 해주곤 하죠. 그래서 아마 부채 한도 협상은 결국에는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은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 차트입니다. 코로나 이후 금리 인상, 과도한 국채 발행으로 인하여 국채금리가 이렇게나 많이 올라 버렸는데요. 현재 연준이 고점 대비 기준금리를 일 퍼센트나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국채금리는 좀처럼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 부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다시 부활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어느 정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 상황에서 부채 한도 협상이 잘 이루어지면서 재무부에서 그동안 참고 있었던 국채를 다시 발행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국채금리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요? 어쨌든 국채 발행은 국채 공급 물량 증가이기 때문에 국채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국채금리 상승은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해요. 트럼프도 최근에 국채금리가 상승하자 깜짝 놀라서 중국과의 협상에 나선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미국도 이에 대해 방어할 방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스엘알 규제 완화인데요. 이 부분은 저도 예전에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요즘 트럼프와 베센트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은행들이 미국채를 사기에는 에스엘알 규제로 인하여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규제만 풀어주면 미국 은행들이 미국채를 더 많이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 국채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가면서 국채금리가 더 낮아질 수 있지 않을까요? 미국의 대형 은행들도 사모은다는 소문이 돌면 사람들이 미 국채에 대해 관심을 더 갖지 않을까요? 먼저 재무부 차관의 말을 보겠습니다. 에스엘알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필요하게 제약 요인으로 작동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규제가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은행의 대표격인 제이피모건의 씨이오 제이미 다이먼의 발언을 보겠습니다. 시장이 혼란할 때마다 연준이 개입하는 것은 나쁜 생각이다. 제이피모건 같은 대기업이 부과되는 여러 자기자본 규제를 재검토해서 미국 국채의 매매 중개 기능을 높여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항상 위기가 있을 때마다 연준이 나서서 양적 완화를 해주면서 시장의 위기를 모면하곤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민간 기업이 나서서 미국의 국채를 사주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은행들이 미국 국채에 적극적으로 매입할 의사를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가정을 해볼게요. 미국에서 에스엘알 규제가 풀렸고 그리고 은행들이 미국 국채를 적극적으로 매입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추가적으로 미국 국채를 사줘야 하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요? 혹시나 코로나 보건 위기 같은 위기가 찾아오거나 그게 아니면 트럼프의 어떤 정책으로 인하여 정말 국채를 많이 발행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 그렇게 되면 누군가는 국채를 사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연준이 떠올랐습니다. 연준이 삼월 달에 이런 발표를 했는데요.
기존에 양적 긴축을 하고 있었는데 양적 긴축의 속도 조절을 발표했습니다. 기존에 매월 이백오십억 달러의 양적 긴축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오십억 달러로 하향 조정시켰다는 것입니다. 연준의 양적 완화, 양적 긴축에 대한 통화 정책 변동은 다음처럼 정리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위기가, 먼저 시장에 문제가 생기면 연준은 양적 완화를 합니다. 그러다가 양적 완화를 중단하게 되고 양적 완화를 반대로 되돌리는 유동성 축소 구간인 양적 긴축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양적 긴축을 하게 되면 시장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쨌든 유동성을 줄이는 방향이기 때문에 시장에 이롭진 않겠죠. 그래서 연준은 결국 양적 긴축을 중단하게 되고 그 이후 다시 양적 완화를 시작하게 되죠. 지금은 양적 긴축과 양적 긴축 중단 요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연준이 처음에 양적 긴축을 시작했을 때에는 매월 육백억 달러의 규모로 양적 긴축을 했었거든요. 즉 매월 육백억 달러씩 시장의 유동성을 줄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백오십억 달러로 줄이더니 지금은 오십억 달러로 줄여놓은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는 아마도 양적 긴축 중단을 발표하지 않을까요? 연준은 특정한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다 이런 말을 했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시기는 조만간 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그 다음에 있을 양적 완화가 바로 온다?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게 아닙니다. 혹시나 은행에서 국채 물량을 소화하지 못할 경우에 연준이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감세안이 미국의 하원을 통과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감세를 하게 되면 앞서 설명드린 정부의 세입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정부의 재정 적자는 더욱더 심해지겠죠. 그럼 부족한 세수를 어디에서 충당하게 될까요? 재무부가 국채를 발행해서 충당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이 과정에서 국채금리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은행들이 미 국채를 더욱더 사주든지 그게 아니면 연준이 나서서 국채를 사주든지 이러한 선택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의 자산을 보겠습니다. 자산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양적 완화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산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양적 긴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의 상황을 볼게요. 이때는 연준에서 양적 긴축을 하면서 연준의 자산이 쭉 줄어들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시장에 발작이 생기면서 연준은 약간의 양적 완화를 시작했고요. 그러다가 코로나 보건 위기가 터지면서 본격적인 양적 완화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의 상황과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요? 지금도 연준이 양적 긴축으로 인해서 연준의 자산이 이렇게 쭉 줄어들고 있습니다만 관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경기 침체 문제 등 수많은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여기에 감세안까지 통과된다면 국채금리 상승을 은행들 혼자서 막기에는 약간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게인 이천십구 년 이게 펼쳐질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시장의 물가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물가가 완전히 잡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연준에서 돈을 풀어버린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시장은 중물가, 중성장 이러한 기조를 유지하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저의 전망은 앞으로 조금씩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